오소서, 성령님. 제1독서에서 어제에 이어서 하까이 예언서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다리우스 임금 제2년 일곱째 달 스무하룻날이라는 말로 독서는 시작되는데요. 이때는 바빌론 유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었을 때입니다. 새로 짓고 있는 성전은 옛 성전에 비해 크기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이 집의 옛 영화를 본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느냐? 지금은 이 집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너희 눈에도 있으나마나 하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언약대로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무를 터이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날은 기원전 520년 10월 17일인데요. 이날은 출애굽 때 하느님의 구원과 보호를 기념하는 축제인 초막절 축제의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이 말씀은 백성들에게 더욱 절절히 와닿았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머지않아 나는 다시 하늘과 땅, 바다와 물을 뒤흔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당시의 혼란스러운 국제 정치를 반영하는 말씀으로서 메시아적 희망의 실현이 가까이 왔음을 드러내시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내가 이 집을 영광으로 가득 채우리라. 이 집의 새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내가 이곳에 평화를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로 지어지는 성전이 비록 이전 성전보다 작고 초라해 보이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무엇인가가 중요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영광과 평화로 성전을 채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남들 보는 대로가 아니라 당신께서 보시는 대로 보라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어제 복음에서 헤로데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궁금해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세례자 요한이라 하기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는가 하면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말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합니까? 하고 물으시고 제자들은 헤로데가 들었던 소문과 똑같은 소문을 말합니다.
그런데 어제 복음과 오늘 복음 사이에는 기적 이야기가 들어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만도 5,000명가량을 먹이신 이야기입니다. 군중들은 이 기적을 체험한 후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 생각했을까요? 안타깝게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여전히 세례자 요한, 엘리야, 옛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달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나를 누구라고 하겠습니까?” 라는 예수님의 물음에 베드로 사도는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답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 다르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체험을 해놓고도 군중들의 생각은 변하지 않았고 베드로의 생각은 달라졌습니다. 변하지 않는 생각을 고정관념이라고 합니다. 달라지는 생각은 진보하고 성숙해가는 생각입니다. 진리이신 분 앞에서 마음이 열려 있을 때만 자신의 고정관념을 깨고 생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 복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 세 단계의 이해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군중들의 이해입니다. 세례자 요한, 엘리야, 옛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의 이해입니다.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훌륭했지만 아직 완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는 고난이 아니라 영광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에게도 온전히 이해받지 못하셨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잘못된 기대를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더 잘 이해하는 것 같지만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제자들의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오해받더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이해해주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론 나를 가장 이해해 줄 줄 알았던 사람도 나에 대해 오해하고 있음을 깨닫고 놀라고 아파하게 됩니다. 결국 나를 온전히 이해해 주시는 분은 하느님밖에 계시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너무 이해받으려 애쓰다 보면 상처받기 쉽습니다. 하느님만이 행복의 원천이십니다. 다른 것에서 행복의 근원을 찾으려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